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나는 나로서 충분하다. 나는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실수해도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내 마음을 믿는다. 나는 건강한 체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를 먼저 안아주는 사람이다. 나는 크리에이티브하다. 나는 자유롭게 표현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개성이 나의 힘인 사람이다. 나는 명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지혜롭다. 나는 스스로를 지켜내는 사람이다. 나는 오늘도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흔들려도 꺾이지 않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이다. 나는 집중력과 통찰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만의 색깔을 가진 사람이다. 나는 끝까지 가보는 사람이다. 나는 나만의 속도로 성장한다. 나는 조용히 강한 사람이다. 나는 타고난 재능을 지닌 사람이다. 나는 더 나은 내가 되는 사람이다. 나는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 길을 걷는 사람이다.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결국 해내는 사람이다.